예, 이어서 우리 찬송하고 그리고, 어, 크리스마스 점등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꺼놔도 되겠죠? 점등식 할 때 기도하고 켜놓겠습니다. 우리 고요한 밤 거룩한 밤 할까요? 예, 이 찬양하고, 어, 기도하면서 점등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앉으실까요? 예, 앉아서 뭐 한 삼, 사 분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불 좀 꺼줄까요? 거룩한 밤, 오, 실내 안에 불 좀 꺼주세요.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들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나셨도다, 구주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온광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 드렸네. 구주나셨도다, 구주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하셨도다. 구주하셨도다. 우리 강림절기를 맞이하는 성도들의 마음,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하냐면은 먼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시고 구원받기 위해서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오셔서 이 땅에서 성육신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며 살아가셨는데, 우리도 그 예수님을 만나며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는, 그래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에 이르는 그날까지 믿음과 신앙으로 잘 살아가는 그런 삶을 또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재림하여 오신다고 했습니다. 재림하여 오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맞이해야 비로소 마지막까지 성공하는 거예요. 그때까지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면서 말씀과 회개와 순종의 삶을 통해서 우리 주님을 맞이하고 이 강림절을 보낸다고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성공하는 신앙의 주인공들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강림절을 보내시고 또 믿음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그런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도 강림절을 맞이합니다. 죄인된 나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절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영광교회 모든 성도들마다 이제는 말씀으로 오셔서 성육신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그 주님을 만나서 신앙생활 잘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변함없는 신앙과 믿음으로 신앙생활하다가 모두가 다 천국에 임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시 오실 주님을 만남을 기대하면서 강림절기와 성탄절을 잘 보낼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영광이 우리 영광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들 그리고 가정 위에 인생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축복으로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점등식을 하겠습니다. 한번 켜주시죠. 네. 우리 예수님 오심을 축하, 아니 조명은 끄시고요. 그래요. 우리 박수로 우리 예수님을 맞이하고 예수님 오십니다.
고맙습니다. 가는 자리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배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